뚜뚜뚜뚜뚜. 이거 팀전 할까? 우리끼리?
그럴까?
게임은 팀전이 안 되긴 하는데 그냥 서로 그거
아,
아, 도와주고 합심하고.
합산해서 하는 거.
저 마마팀 하고 싶어요.
응. 오케이, 그럼 내가 춘향팀.
<laughs> 네? <laughs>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결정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자, 마마 삐부 템템 춘향 let's go!
<laughs> Let's go.
잠깐 잠깐. 안 돼. 삐부 그건 알아둬야 돼.
아싸, 나
나 마리오 파티 하면 맨날 억까당해서. <laughs>
하하하.
괜찮아, 괜찮아. 난
이거를 갑자기
이게
마마 믿어.
어필을 하네.
응, 응.
의도치 않게 공주들과 그 동물들로 <laughs>
<laughs> 그렇네.
동물들이라뇨. 저기요.
공주들과 짐승들로 결정되었고요.
저기요, 짐승이라뇨.
<laughs>
저기요, 저희 귀여운 마스코트들이거든요.
아니 아니요, 짐승들과 고, 어, 인간, 인간 대 짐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귀여운 마스코트라고요.
짐승이라니, 식물로.
마스코트 몰라요?
그게 뭔데 십덕아.
짐승이라니.
<laughs>
자, 공주즈 짐승즈 가봅시다.
이춘향이요. 구독.
오.
어? 여기 완전 삐부를 위한 맵이잖아?
<laughs> 상자 엄청 가잖아 피부.
나이스.
야, 쇼핑 중독 가자!
맞아, 내가 다 풀 매수할게.
스탬프존으로 내고? 아니 스탬프를 모아서 코인과 교환할 수 있대.
응.
제비 뽑기?
나, 나 이해 하나도 못하고 있어.
제비 토끼도 있어. 와, 재밌겠다.
아니 이게 뭐야? 아 이거 되게 뭐가 많네?
무슨 말이야?
차!
뭔 말이지? 나도 못 봤는데 제대로.
어 언니 미안해!
우리 우리 <laughs>
삐부!
어.
언니 미안해.
팔육사일 뭐야?
아니 어떻게 이리 될 수가.
<laughs>
아 짐승한테 졌네.
짐승!
아 저 인간으로서 저 사람으로서의 수치다.
마스코트라고요! 마스코트!
진짜 죄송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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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요!
신기하게 생겼어 맵이.
그러게.
Here we go.
아, 이거 열다섯 턴으로 될까? <laughs>
그니까 이거
다 못 도는 거
그러니까
이십 턴
아니야 우리?
이거 맵이 너무 커가지고.
했어야 됐나?
우리 다 이 층에서 멈추는 거 아니야? <laughs> 못 먹고.
<laughs>
이용? 오, 뭐야?
와?
일단 스타 쪽으로 가자.
와, 근데 가는 곳이 너무 많아. 화살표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그러니까 나, 나 너무
<laughs> 아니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일 코인
이거 어, 뭐야?
어, 일 코인이죠.
숍이래.
어, 좋아요.
다이소야 다이소.
제가 살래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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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살려요.
십 코인 뺏는 것도 있네.
감사합니다.
괜찮아. 삐부는 어차피 게임 끝날 때 깔아.
<laughs> 저기요.
어차피 어차피 어차피
바로 깔아, 바로 깔아.
아니 근데 이거
<laughs>
어차피
어차피 말로만
아니,
어차피 삐부 게임 끝날 때.
팀전이라 마마가 밟을 수도 있어.
어 맞아.
나 바로
아 맞아
<laughs>
밟겠다.
맞아. 마마가 밟을 수도 있어.
아니 공주님들 <laughs> 품위를 유지해 주십시오.
이거 마마가 이거 마마가 밟을 수도 있어.
저기 품위를 좀
으아,
어 마마가
지켜주세요,
밟힌다.
밟을 예정이야.
공주님들.
근데 전에 그걸 큰 소리를 알려주면 어떻게 삐우 깔겠네.
아 맞다.
<laughs>
아 미안 미안.
아, 공주님들이 이거 이거 <laughs> 공주님이 아니고 무슨 뭐 일진들이야? 어? <laughs> 무서워요.
헤헤헤. 오, 팔 좋은데.
가자.
어? 어?
어?
빼앗기 박스.
아싸.
<laughs> 지뢰 뺏자. 아니다 저거 천 원짜리.
<laughs>
아니야 저거 일 원짜리라 가성비 없어. 비싼 거 뺏어야 돼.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안 돼요.
이것 봐, 삥까지 뜯잖아. 공주들이 칠공주들이라니까.
아! 아이씨, 두 번째 기름.
아, 오히려 좋아. 럭키칸 럭키칸.
와, 칠공주 무서워.
어, 오픈 박스. 어? 일단 나보다 다 많이 갔잖아. 이거 써야겠다.
<laughs>
에잉?
기다려봐. 이거 뺏기면 안 되니까 바로 쓰자 이거. 행운 칸에다가 같이 다 넣어주시고잉.
마마님 저기 밟으시면 돼, 아시겠죠?
Good.
<clears throat>
<laughs> 이거 초록초관이던데?
<laughs> 헉!
와, 십인데? 어, 잠깐만. 아, 그러네.
아,
아.
마마 돈 없어요.
그러면은
어.
여기로 갈게. 조금 오래 걸리네. 어, 잠깐만.
좋아, 좋아, 좋아.
감히 춘향 언니를 밀쳐?
좀.
아, <laughs> 나 지금 맵이 이해가 안 돼.
저 자식이? 기강 잡아야겠네.
나 어떻게 가는 거야?
마마 길 잃었다. 미아 그거 신고하자.
어, 뭐야?
매대에서 까만 강아지를 보신 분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여기에서 저거 할 수 있네.
어, 스탬프.
우와. 어, 네 개 오십 원?
아, 근데 교환을 하러 가야 돼?
근데 저걸 어떻게 모아, 근데?
어?
어, 잠깐만. 저 자리는 잠깐만.
다이소다.
마마.
<laughs>
잠깐만, 여기 거긴데? 삐부존인데?
아, 자, 나 느림보 주사위 살게.
그 마마가 가는 곳이 거기가 내가 아까 전에 잠깐만.
어, 아이 설마.
<laughs>
삐부 캐리해줘!
근데 이러면 삐부가 저 별 살 수 있네.
어, 맞네. 와, 이거 전략적으로 짠 거임?
아, 오히려 한 거야. 나이스.
아, 이거거든.
아니, 아니
어, 오히려 십이 원
여기서 딱
소름
먹자.
코인까지 얻으면?
끼쳐.
아, 그래도 더블 주고 있겠다.
아, 까비.
와, 몰아주기 소름이네.
휴.
아, 뭐 이 정도?
님들 웃긴 거 알려줌.
어, 근데 진짜 아이템.
<laughs> 저 여기 있음.
뭐야, 왜 아직도 여기야?
<laughs>
근데 없었을 거임.
어?
누구든 나보단 나은 곳에 있으니까.
야호!
아이씨. 어, 오다!
스위치로 옮겨지는 거구나.
오!
파이팅!
제발!
파이팅!
솔직히 일 두 번 떴으면 이제 십칠 트 됐다!
안돼, 일 위. 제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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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진짜 떴다!
<laughs>
잘 먹을게요. 줄 서, 이거 줄 서 있는 거다.
아, 줄 섰는다.
잠깐만요, 저거 줄 서고 있는데 이게.
아, 근데 제가 먼저 예약을 해놔서.
아니, 아니 저 사람 양아치야, 양아치.
아, 공주님이 칠공주라니까!
새치기도 하고 말이야.
새치기 하는 거 봐!
우리, 우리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새치기가 아니고 예약이에요. 저 브이아이피라서.
역시 브이브이아이피.
오픈런 새치기 당했어!
아니 오픈.
에템 나도 뽑아볼까나?
설마 금토가?
<clears throat>
제발
설마 금토가?
오도창 가자,
황금 황금.
아, 이건 진짜 그냥 운이구나.
오도창.
어,
아,
오 원이었네요.
축하드립니다.
어, 우리 브이아이피 대접 이러, 이렇게밖에 안 해줘?
그니까 여기서 옷을 얼마나 샀는데.
<laughs> 그니까 저 언니 지금 옷장이 여기 백화점 옷이 몇 갠데.
아니, 뭔 소리야. 여기.
아니 저기 두 명만 옷 안 입었잖아.
저 지금 사십사 원 있거든요.
그니까 옷도 안 입고 다니는 애들한테 지금 뭐
그건데?
<laughs> 아니 우리는 옷을
하는 거야?
진짜 브이아이피는
입었고.
무슨 옷?
삐부라고.
이거 옷 여기서 산 거라고.
미니게임.
어, 나다.
어?
잠깐만.
내 일대 됐어.
상황 봐서 트롤할 수 있는 거면 트롤해야겠다.
그게 대결 눈싸움.
잠깐만.
눈덩이를
에, 뭐야.
눈덩이를 만들어
만져.
만들어.
던져.
던져.
어어. <laughs> 사람만 맞추면 되나? 뭐, 뭐.
언니 난 그냥 가만히 서 있을게. 원숭이들 나 맞출 듯.
그거 맞냐고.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야. 어?
나를 쏴라 원숭이 녀석들아!
원숭이들아 조금만 더 힘내. 아, 어 잠깐만, 나 죽으면 끝이야?
어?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나 원숭이들 있어서 안 죽는 줄 알았어.
삐부 나이트! 삐부 나이트!
어레레레레레레. 여기 어디야?
친구다 진짜.
이 층이야?
뱃머리 프렌드. 어, 이 층.
잼버리 프렌.
아니
어?
어? 아니 멈춘 칸에?
어?
삼 층이네. 이거 마마
삼
삼 층이다.
가자.
층이다!
이거 마마 가면 되겠네. 직진 달려.
어?
<laughs> 와
뭐가 많다!
아, 자, 건물주선이다.
이백 퍼센트 저건 뭐야?
이백 퍼센트 저 뭐야?
어.
에?
누군가 한 명을 선택해서 다음 행동을 할 때 아이템 스타의 가격을 두 배로 사는 거야.
바가지 너무 심한데 저거?
<laughs> 삐부 가자!
음, 일단 돈을 좀 사야겠다.
아니 개사기 아니야 저거?
<laughs> 아, 하나밖에 못 사요?
어?
왜요? 아, 더 사고 싶었는데.
어 쇼핑 중독이야 나가세요라.
아, 이거는 가겠다.
어, 잠깐만. 벌 먹겠는데?
어?
와!
열한 칸? 잠깐만. 어, 진짜 먹겠는데 이거는?
근데 여기서 삼 층 어떻게 가?
우리가 첫 스타인가? 하하하. 는
아니요.
아닌데요?
아니네.
<laughs> 전데요?
<laughs>
아니네. <laughs>
어?
어?
벌써 쓰다!
뭐야?
돈 많이!
어. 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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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십오 코인?
잠깐만, 잠깐만.
우리 할 수 있는 거 맞지?
잠깐만.
우리 해내야 돼! 어, 이 열쇠가 네 열쇠냐?
이 열쇠가
어, 나 이거 궁금했어.
문과 열쇠의 올바른 조합을 찾으세요.
뭔 말이야?
모르겠어.
아, 이게 저번에 맞춰야 되네, 모든 문에.
공팔인가? 어?
아니 그러면 그냥 운빨 망겜 아니야?
그러게. 그냥
이거
외우는 게 있었어요?
운빨게임이잖아.
진짜 개빡세.
와 잠깐만 이거
와.
잠깐만. 어, Oh my god, oh my god.
싫어해요. 아니 오히려 피지컬 아니어서 다행일 수도 있어 언니.
아, 찍어보자.
응. 아, 하나만 열면 되는 거구나.
그래?
응. 어!
열었는데?
일 등 했어!
어?
와, 잠깐.
뭐야?
와, 뭐야?
에?
아니, 세 개 다 여는 거 아니었어?
아니 잠깐.
어?
저 먼저 나갑니다.
아니 이게 쪼르뚜에게?
어! Oh my god!
어. 언니 이거 제발 마마가 꼴등해야 돼 진짜.
안 돼!
나이스! 이거 안 돼!
아, 잠깐만!
반반이야 반반이야! 제발 네모시여 제발 네모 네모의 꿈.
어, 아니, 어, 그건가? 그거야?
와!
아니, <laughs> 이게 무슨.
다행이다. 마마 견제 성공!
역시 마리오 파티의 억까는 김마마야. <laughs>
<laughs> 갑자기 왜 이런 옷가가 왜 하필 스타
안에 마마는 망하지만 피부가 먹겠다.
와, 삐부 사십이 원.
아이고, 아이고 배불러. 나 배불러.
나이스 삐부! 나이스 삐부!
와.
내가, 내가 먹어볼게.
아이.
어. 아니,
네.
타임 세일 한다, 타임 세일.
얘 뭐야? 어, 갑자기 뭐야, 이상한 애들 같아.
어 손님 마망이다. <laughs>
<laughs>
스타도 세일? 주사위 찹!
어, 그래도 많이 줬긴 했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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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원 할인 제발.
얼마인가요?
어?
에?
와!
와, 이거는 사기지!
세일 어떻게 이런 이건 주작이지.
끝까지 가면 다 이겨!
아니, 우리만!
아니 저 그래도 정가야.
어? 어?
어? 스타를 뽑을 수가 있다고라고라고라고라고?
어라라라라라라라라라.
그렇다고라고라고라고.
춘냐한테는 아이템 썼으니까 미안하니까 그러면 저는 음 댐댐 거를 뺏어볼까?
<laughs> 음.
<laughs>
으.
<laughs>
저 존중해줘. <laughs>
아니 이게 왜 이렇게 안 되냐? 어 그래도 십 원 남았다.
냠냠냠냠.
친구 어딨어?
쇽쇽쇽.
슬슬 슬슬 하, 파란 거
어이!
어? 이거 저거잖아.
보는 거 후회되지?
잠깐만, 이거 위치 변경 아닌가?
뭐야!
별로 없어.
자, 사람부터 고르자.
돈도 별로 없.
찹! 나야!
마마가 누구한테?
템템이야!
나야? 근데 마마가 나한테 주는 게 걸리면
와!
역시 넌 나의 좋은 친구 마스코트야.
<laughs>
마마, 마마,
와, 이거를 후원을!
진짜.
아니, 마마 왜?
아, 아.
삐부 괜찮아. 대역전극 보여주자. 아무리 억까해봐.
하하하하하하하하하.
진짜 끝까지 가면 다 이겨.
과연 그럴까?
안 돼!
어? 어? 잠깐만.
<laughs>
절대 막아.
근데 전에도 축녀지 않았어?
왜 자꾸 일 대 삼 나만이야? 뿅망치로 코인 백.
똥망치 코인 뺏기?
어.
뭐야, 그냥 템템만 치면 되잖아.
언니 언니 나 때려.
아, 아니 이거 아니지.
이게 뭐야? 아,
아, 이거 아니지.
와, 이거 주작이에요.
아, 근데 칠 원 다 뺐으면 이제 다른 사람 때려야 되네.
아, 칠 원이네. 어어.
아 그래? 언니 일단 나부터 때려봐.
진짜 아니.
아, 이거 주작이야. 이거 뭔데?
잠깐만. 잠깐만요, 그러지 마세요. 어, 뭐야, 우리 주머니에서 빠져나가는 거야?
잔인하다 잔인해.
잠깐만.
우리 돈에서 빠져나가.
우리 주머니.
어지 됐다.
삐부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laughs>
아니 근데 이래도 구원이네.
어?
<laughs>
어, 나 스타까지 다섯 개인데?
오! 어, 나이스!
오, 잠깐만.
와? 이 이십 원 아꼈다 우리.
네.
자, good good.
유후!
나이다.
드디어 나도 산다.
삐부가 해줄 거야. 내 친구가 되어줘.
저런 질 나쁜 애랑 친구하면 안 돼.
어, 방수 짝짝.
잠깐만, 세 턴 동안? 금빛
어?
금방이야?
아이템?
통안이다 이거.
어, 같이 왔대.
응?
오.
와!
어!
두 개까지 살 수 있대.
어! 두 개?
금도간.
언니의 그 보물상자의 열대가 됐어.
아, 안 돼, 안 돼. 그럴 줄 알고 산 거야. <laughs>
제발 운이 좋아라.
응, 안 돼.
선택을 해서 뺏는다고?
이것마저 뺏기면,
아, 랜덤이네.
제발! 제발 금통아!
이거 뺏기면, 이거
제발!
안 돼, 안 돼.
뺏기면 진짜 거짓말이야.
제발, 제발 안 돼.
지...
미친 미친! 어떻게
아니, 이게.
아니 어떻게 저기서 금통하니?
아니, 제일 비싼 걸 골라갔어.
마마야 잘 먹을게.
고마워, 비쌌는데.
저 재밌었습니다.
고마워.
오늘 마리오 파티 합방
<laughs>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너무하네. 이거 어떻게 먹은 건데.
오늘 재밌었습니다.
불쌍하긴 하네. 어떻게 저게 세 개나 있는데. 음. 오 좋다.
아이고, 비싸서 이 원으로 사야 되네.
<laughs>
아니 괜찮아.
비싸.
이거 지갑 나만 하질 않겠는데?
어, 이러다 별 못 사는 거 아니야?
아, 모르겠네.
이모는?
별 못 사겠네.
마마는 울고 있다.
뭐, 에이,
어? 진짜로 통관이?
돌려받나요? 네 번?
네 개?
겠냐고.
잠깐만,
아니, 사는
아
네 개.
만큼 할 수 있는 거였어, 이거?
잠깐만.
갑니다.
와.
일단 돈?
와,
코인. 자, 두 번.
와,
와, 코인 이십 원.
에?
개똥.
와,
와!
예?
삼십 원이다.
에?
아니 잠깐만.
갑자기 이게 이렇게. 어.
와,
아.
어 아니
개똥.
와, 아니 돈은 그 어마무시한데 이거?
아니 이게 얼마야?
미친 이거?
감사합니다.
아니 이등상이 두 번 나온다고? 인생 역전 뭔데 이거?
아니야, 인생 역전 아니야. 이미 당한
어차피 그냥 할게.
인생 복구 인생 복구.
거야, 인생 역전. 응, 이미 역전은 당했어.
드디어 원 스타!
와, 축하해요.
와. 자.
제발, 삐부, 제발.
와, 자, 나이스.
아, 일일일일일일일일일.
아이, 뭐 이러면은 둘.
아,
아, 이런 그.
아.
어, 나 또, 또 돈 쓸래, 돈 쓸래.
아 이거 막 아.
돈 쓸래.
<laughs>
<laughs> 어, 별 뜯는 걸로 바뀌었네.
<laughs> 아, 좋다, 좋다.
머리 별 뜯는 걸로 바뀌었다. 무서워요.
<laughs> 어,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아니 여기 아니 여기 저 팀 아니 저 팀 똥쟁이들이야. 똥만 싸고 있어.
똥 밟아라, 똥.
아니 여기저기 똥 싸지르고 있어.
이러면 스타 위치가 바뀌니까.
아니야 미치겠네. 별 세 개에 백이십팔 원 뭐야. 아 그만 싸!
어, 나 이게 그만 줘.
그만 싸라고!
<laughs> 어, 이거 어떡해. 아이, 그냥 버리자, 이거.
어, 버려, 버려.
아이, 어.
십 코인 뭐, 어,
십 이게, 이게.
아니 그만해 진짜.
이게, 이게 놀아야지, 이거.
십 코인 필요 없다.
부러워.
아니 진짜 개부럽네.
아니면 마마가 가자, 마마가. 어.
십 코인 따윈 쿨하게 버려버리는. 이백 원 뭐냐고 이거.
우와, 우리 이백 원 돌파.
와, 이백은 나 처음 봐.
그만하라고.
와, 이백이십 원이다.
아, 뭐.
이백이십.
야 백화점 문 닫겠다. 백화점 문 닫겠어.
백화점 돈 뜯어, 백화점.
이거 왜 안 타?
괜찮아.
이거 왜 안 타? 그만 찍어!
<laughs>
그만 찍으라고! 아이고 백화점 망했네.
아, 나이스.
Oh my god.
아, 너무 웃기다. 어? 근데 왜 내
어 근데 산대?
어?
똥이야?
가자. 아니 돈 차이가 이게 말이 돼?
와우.
<laughs> 아니 잠깐만. 근데 더 웃긴 건 저 돈인데 별이 하나라는 것이.
와.
아.
<laughs>
자, 일단은 버섯을 써서 위쪽에다가 스타별을 와다다다다다다 뿌려야겠다.
똥 뿌려, 똥 뿌려.
어, 내가 뿌리러 갈게, 내가 뿌리러 갈게.
그만해. 그만하라고.
이온.
무섭다고. 똥 싸지 말라고.
내가 한번 화장실이 어디지?
<laughs> 화장실이 어디지 이러고 있네.
어, 대결한다.
어? <laughs> 아, 볼링이야?
아 볼링이네.
춘향 언니 거를 카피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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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갈까?
이야, 너 똑같아,
어, 뭐야?
어, 둘이 비슷해.
똑같아.
어, 뭐야, 똑같지 않아?
났어.
아니 똑같잖아.
그러니까.
뭐야, 똑같은데?
카피 닌자 실화냐? 심지어 삐부가 좀 더 가운데야.
아, 이건 아니지.
아.
아니 이걸 이걸 아니 이거 찐짜가 짭한테 졌네.
나이스!
아, 이러면 사십삼 원 할걸. 아이, 까비.
아니 이게
와, 드디어 별 두 개!
다행이다.
찹찹찹찹찹.
어 쿠파 아 까비.
어, 근데 뭐야?
<laughs>
어?
에?
어, 너무 좋다. 오십 원이라고?
아이씨.
어? 잠깐만! 그거 알지? 내가 줬잖아.
뭐?
다시 가져올게. <laughs>
에, 내 거라고!
<laughs> 그래,
내
내 거 다시
마마 거
거라고!
갖고 올게.
가져오자. 마마 거다.
줬으면 내 거야!
내 거 다시
<laughs>
줬다 뺏는 게 어딨어!
갖고 올게.
발작, 발작.
템템 이제 다 빌려줬어?
줬으면 내 거지!
<laughs> 빌려줬으니까 이제 돌려줘.
안 돼!
<laughs>
이럴 수가.
이거야.
저래도 백오십이 남네.
야미!
저런 돈 하나 또 먹잖아.
짜자잔. <laughs>
잠깐만, 역전 당한다!
가자, 역전해서 막.
내가 마마랑 자리가 바뀌길 바래야 돼.
가자.
제발! 제발 마마 자리!
제발
제발 이거 진짜 이거까지 내 나한테 온다? 이거 진짜 말이 안.
나이스! 이건 진짜 아니지! 먹어, 제발! 우리가 먹어!
와.
제발.
삼이야, 삼!
설마!
역시지!
제발 제발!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아, 이게 다 같은다고?
쭈냥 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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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음.
따라란!
응.
나가! 어?
어, 여기 맞지 않아?
맞는데?
나 올라갈랬는데? 왜냐면 나 스탬프 찍어야 돼서.
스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스타 먹는 게 낫지 않나?
어, 스타 먹어. 어.
어? 설마?
와, 또?
어?
어?
아!
와, 별 떴어!
어?
내려오길 잘했다! 내려오길 잘했다!
내려오길 정말 잘했어.
아니, 이거는 너무 오빠잖아요.
떴다.
와.
잠시만요.
어, 언니가 사도 되겠다.
와, 바로 내 앞에 왔잖아.
럭키 비키잖아.
와, 별이 여섯 개야.
식스스타 탄생이요.
가자이.
와, 여섯 개 진짜 처음 봐.
왜?
응?
헉! 잠깐만, 앞에 뭐 있나?
잠깐만, 사면 쿠, 쿠창섭인데요?
어? 오, 진짜다!
어?
구창섭이다!
자, 잠, 자,
안 돼!
지, 진짜, 아, 아니, 지, 진짜, 아니, 아니, 아니지?
아니 이게 어떻게 쿠파가 이게 마지막이에요?
마마의 오빠 비행 뭐야, 이거.
지, 진짜, 아, 아니지? 코인을 뺏어가 주세요! 코인을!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어떻게, 아 불쌍해 씨.
어? 걔가 뭐 이백 원 어디 갔어?
<laughs>
아 이거 좀 불쌍한데.
내 이백 원!
진짜 레전드다.
싫어.
아니 어떻게 마, 막턴에 쿠파 지금까지 십오 턴 동안 쿠파 한 번도 안 걸렸는데 이게 어떻게 마지막 턴에 그것도 마마가.
행복할 수가 없는 거야.
어, 어, 어,
아, 눌러줘야 되지?
어? 처음 하는 거다. 응?
어. 어? 왜?
아, 이거 아까 그거네.
아 이거 개웃기네.
일로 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다 혼내주마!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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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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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이거 몰아드릴게요. 몰아드릴게요. 나이스 나이스.
안 돼!
파풀이 뭐임? <laughs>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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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미니게임 보너스가 뭐지?
어, 이거 어, 춘향 언니 아니야?
어?
어? 뭐야, 나야?
어, 잠깐만.
마마였어!
나라고?
어?
왜 나지?
잠깐만.
어?
레드
어?
어, 난 밟은 적이 없어.
보너스는 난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우리 둘이야!
아, 나이스!
와.
네?
아, 이럴 거면 희망을 주지 말라고, 진짜!
진짜예요?
<laughs>
아,
<laughs> 말해자드.
아니, 이럴 거면 희망을 주지 말라고!
네?
대공주. 대주.
이 마리오 파티 쓰레기 게임!
그니까 이 쓰레기 게임!
이럴 거면
어, 제가 또 일 등이 됐네요.
대공주.
고마워요.
공주, 공주님들 나이스!
어.
이게 브이알피지!
음.
아, 그래도 그 와중에 나 이 등이야?
어, 그러면은 범인은 삐부라는 건가요?
뭐?
마마는 억까도 버텨냈는데 음.
마마가 대단하다. 하하.
아니야, 삐부, 삐부 고생했어.
<laughs> 삐부는 그럼 뭘 했다는 건지. 음. <laughs>
나는 알아.
어, 나 이백 원도 다 퍼줬는데.
나는 알아.